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노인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노인보호구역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표선 해수욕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삼백 미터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열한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사백 미터 전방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성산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교통량 측정 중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전방 열두 시 방향입니다.
미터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열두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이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성산일출봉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